BMW 840d 차량입니다. 백밀러 커버 교환할 겁니다. 소리가 호랑이 소리, 사자 소리가 납니다. 소리 좋네요. 시끄러울 수도 있겠지만.
정치를 보면 감사부는 자살약을 투약으로
이 커버가 이렇게 좀 깨져서 이 커버만 교체할 겁니다.
전혀 논란이 언급했는데요. 여권 수사를 제한하면서 관행 개선
히팅건으로 조금 달궈 가지고 플라스틱이라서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달궈서 뺐습니다.
이 조남관 대행은 비판이 제기되어 제한된 범위에서만 허용하고 허용하는 경우에도 이 부산대는 그동안 무죄 추정의 원칙을 들어서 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난 이후 관련 조치를 논의하겠다라고 주장했는데요.
T10 볼트 4개 풉니다. 되게 작네요, 볼트가.
교육부는 부산대가 대학내의 공정성 자인된 중국의 인권 유린을 강력히 비판하는 한편 북한의 인권 유린이 제도적으로 벌어지지 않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센터 볼트 풀고 뺐습니다. 보면은 저 안쪽하고 접촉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올해는 죽음도 그리고 그 후손들에 대한 인권 침해 우려도 처음으로 이 북한에 담았습니다. 우리나라는 3년째 공동제안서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2019
교환품은 여기가 깨진 거고요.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신품은 이겁니다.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쪽 강화대교 부근거리가 성산대교부터 잠실대교까지는 55분이 넘게 필요합니다. KBS 교통정보센터였습니다.
피스 4개 장착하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지난 16일에 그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있었던 총기 사건으로 8명이 숨진 뒤 며칠 만에 또 대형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미국 사회가 다시 한번 총격 사건에 대한 두려움을 좀 갖게.
카바 4개 조였고 가운데 커넥터 맞춰서 꽂았고요. 센터 볼트 조이고요.
인종 갈등과 아시아 커뮤니티를 보호하고 학생에 대한 혐오를 멈출 것을 촉구하는 시위가 있었는데 수천 명이 참가했습니다. 게다가 조지아주 애틀란타는 물론
요 거울을 둘러싸고 있는 이 겉에 카바만, 이거는 뭐 애프터 제품이 안 나오고요. 정품만 나옵니다. 그래도 지금 이 교환품을 보면은 여기 조금만 깨져서 쓰셔도 되긴 하는데 기능상의 문제는 없는데 보기가 안 좋아서 교체하는 겁니다. 작업은 다 됐고요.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
또 오히려 좀.